신청합니다. 범죄율이 높고 시체 처리가 잘 안됩니다. 에이에스디 사일칠님께서 올려주신 도시입니다. 도시 공유 게시판에다가 이렇게 신청합니다. 말머리를 달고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분은 말머리를 단 건 아니고 제목에다 그냥 대괄호 열고 신청합니다 쓰고 대괄호 닫고 이렇게 하셨어요. 상관없습니다. 제가 많이 올라오는 글들 중에서 어떤 게 신청글인지를 알기 위해서 그 요청을 드린 거니까 이렇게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질문 내용. 플레이 타임 열일곱 시간밖에 안 되는 생초보의 첫 도시입니다. 어, 이 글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에 올려주셨어요. 근데 지금 녹화하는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입니다. 오래됐죠? 아마 이분은 지금은 더 고수가 되시지 않았을까 생각하긴 하는데, 도시의 문제점. 목재산업구역의 범죄율이 높고 에듀타운 근처의 시체 처리가 잘 안됩니다. 특히 목재산업구역은 경찰센터의 일반 경찰서보다 큰 건물이 바로 옆에 있는데도 저렇게 뜹니다. 범죄율 높고 시체 처리가 잘 안되고. 문제 두 개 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진 디엘씨와 mod asset, Deluxe Edition, Industry, Mass Transit, Sunset Harbor, 공항 디엘씨 이렇게 있으시구나. 그린시티와 파크라이프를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그 두 개가 있으면은 더 좋겠습니다. 할인할 때를 노려서 한번 사보세요. 나온 지 또 오래된 디엘씨들이니까 아마 할인하면은 할인폭도 꽤 큽니다. 모드 에셋 없음. 최고다. 귀찮은 작업이 없죠? 도시 전반적인 스크린샷 적당합니다. 인구도 사만 칠천? 예, 제가 인구 육만 밑에만 신청을 해달라 라고 요청을 드렸었죠. 왜냐면은 그 이상 키우면은 도움 없이 다 할 수 있으니까. 음, 만약에 내가 진짜 실인인데 인구를 육만 이상을 키웠다. 작은 도시부터 제대로 만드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열대나들목으로 하고 있는 게 바로 그 작업이거든요. 감을 잡기 위해서, 초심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에이에스디 사일칠님의 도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돈이 삼십만 크레딧 정도가 있네요. 어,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뭔가 어두워요. 어, 아, 일단 해가 뜬 지 얼마 안 되긴 했네. 이 왼쪽에 보시면 시간대가 해가 올라왔죠? 조금? 아침 한 얼마야? 일곱 시. 일곱 시네요. 낮으로 갈까요? 어, 엘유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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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산뜻하네요. 아무튼 이거, 네, 좋습니다. 뭐, 시간, 태양은 열한 시 이십칠 분에 고정을 시키도록 하고, 자, 설정 들어가서 그래픽, 피사계심도 보통.
음, 좋아요, 좋아요. 자, 방금, 방금 둘러보다가 이거 봤어요. 이걸 봤어요. 산림업 본관에 물이 없대잖아. 어떻게, 어떻게. 그럼 작동을 안 할 텐데? 하게 만들어야죠. 좋습니다. 문제점이요. 풀기 어려운 문제는 아닐 것 같아 보여요. 왜냐면은 교통 문제가 없었으니까. 목재산업구역의 범죄율이 높고, 높네요. 높아요. 와, 다, 다 범죄 발생했어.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불법으로 나무를 가져가나? 도둑질해 가나? 뭐 범죄가 뭐 사람 상대로 하는 범죄만 있는 게 또 아니죠. 나무를 뭐, 어, 불법 나무를 심어놨다든지 그것도 불법이니까. 목재산업의 범죄 비율이 너무 높고, 그리고 에듀타운의 시체 처리가 잘 안 된다. 여기네요. 에듀타운. 왜 에듀타운이죠? Education town일 텐데 볼까요? 왜 에듀타운인지. 교육. 초등학교가 세 개 있는 게 에듀타운인가? 네 개인가? 일단, 일단 오페라, 운송조합 타운, 초등학교 네 개, 에, 에듀타운. 그래요. 뭐, 전혀 문제가 안 되죠. 이름은, 이름은, 마을 이름은 전혀 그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냥 만족, 만족이지. 자기 만족이지. 이 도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느낌이 드네요. 모양이 깔끔하진 않지만은 어떤 느낌을 바라고 만든 건지는 알겠어요. 차가 막히지만 않으면은 뭐 모양이 중요하겠습니까? 도시가 일단 돌아, 돌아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그게 되고 나서 남의 모양을 뭐 무브잇으로 다듬든 하면은 되겠습니다. 아트 그래. 일단 뭐 시체 처리 하나 하고 범죄 처리거든요. 이, 범죄만 있나? 다른 건 없나? 다른 문제는 없나? 음, 제가 알기로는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인더스트리 디엘씨의 목재 산업이잖아요. 그죠? 그렇다는 거는 이 본관, 파인나무 본관이 얘인가요? 얘인가요? 얘는 경찰 본부네요. 얘, 얘인데, 아니요, 아니요. 얘인데, 산림업 본관. 원래 제가 알기로는요, 불이 나는 거든, 시체가 생기든, 범죄가 생기든, 하여튼 뭐든 간에, 하여튼 이 구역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이 본관으로 다 문제가 몰린단 말이에요. 아, 불 나는 건 별개야. 불 나는 거는 이제 디엘씨에 따라서 다른데, 그 자연재해인가 자연재해 디엘씨가 없으면은 봐봐요. 이것도 봐봐. 임업 본관은 지정되지 않은 산업지형의 유-, 유형을 임업으로 설정하며, 그러니까 임업이 된다는 소리죠. 도시 서비스 차량을 위한 산업지역 본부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다 감당을 한다는 거예요. 이 구역 안에 있는 거는. 근데 구역이, 구역이 그래. 이 구역 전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게 맞아. 이거 맞아. 설마 그 물이 없어서? 물을 넣어봤죠, 아까? 물을 넣으면은 범죄가 사라지죠. 왜냐면 얘가 다 감당하니까. 경찰차는 여기로만 오면 되는 거예요. 쓰레기차도 여기로만 오면 되고. 됐죠? <laughs> 그래서 뭐 경찰차가 뭐 여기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볼까요? 어디로 갈지? 음, 일로 가네요. 산림업 공간으로 가는 모습입니다. 왜냐면은 모든 범죄가 다 여기로 집중이 된 상태니까요. 그럼 가서 싹 처리해주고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본부가 어지간하면은 이제 그 최대한 그 산업 지역의 입구 쪽에 있는 게 유리하겠죠. 아무래도 다른 동네와 다른 구역과 그 오가는 곳, 아까 의심스러운 뭔가를 발견했대잖아. 얼마나 의심스러울 거야. 어쨌든 경찰 해결이 됐고, 쓰레기차도 이제 슬 올 거고요. 이걸 눌러보고 교통로 보기. 또 도시 서비스 차량이 하나가 오는데 이렇게 멀리서 와. 생긴 거 보면은 실루엣이 약간 쓰레기차 같거든요. 응, 맞다. 야, 너 가다가 꽉 차겠는데? 가겠냐, 저기까지? 음, 쓰레기장이 저쪽에 없나요? 쓰레기. 아니, 있는데? 왜 이렇게 멀리서 오지? 아무튼 이렇게 파인나무에 쓰레기가 다 본관에 모여있는 상태고, 쓰레기차가 한번 지나가면은 이 문제는 사라질 겁니다. 자, 다음 에듀타운의 시체 처리. 시체 처리가 보면은 시신을 운구해주세요. 응? 공동묘지 있거든요? 다 비웠대잖아요. 비우기 중지를 해보겠습니다. 연구차들이 나와서 이제 시체들을 운구를 해야 되니까 그게 문제가 아닐까? 더 없나요? 묘지가 많긴 하네, 여기 이런데. 그러면은 다른 문제가 있나 봐야 되는데 아픈 사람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아픈 사람. 응? 뭐야? 이게 왜 아파? 이렇게 아프기 쉽지 않은데? 얘는 또 뭐야? 쓰레기 매립지, 매이너 거주지, 아파요. 집 앞에 쓰레기장 있으면은 이 건강에 안 좋아요. 예. 건강에, 건강에 안 좋아요. 이거는 그 도시를 만들 때 에이에스디 사일칠님께서는 처음부터 시작하기 시리즈를 한번 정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시면은 물론 얘는 비우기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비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오염이 발생하지 않는데, 그 옆에 보시면은 얘는 쓰레기를 수용하는 단계죠. 땅이 지금 보라색으로 오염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건물이 들어오면 안 돼요. 아니, 그 주거 건물이 들어오면 안 돼요. 이 상업 건물이나 뭐 공장 건물, 사무구역 건물은 들어와도 됩니다. 자, 얘도 쓰레기를 수거를 하도록 하고, 얘가 아무리 아무리 막 모아놔도 토양 오염이 한 이 정도까지 될 것 같거든요. 이 정도까지. 여기 다 보라색이 된다는 거야. 여기는 이렇게 얘, 얘 중심으로 이렇게는 보라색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괜찮아. 그래갖고 여기 남겨둔 거거든요. 네, 너도 없어지렴. 자, 아파요는 이렇게 <laughs> 해결하면 되고, 되고. 여기도 아파요가 있었거든요. 이건 뭘까? 아하, 그렇지. 아플 수밖에 없지. 이게 왜냐면요, 공장이 바로 앞에 있잖아요. 아까 쓰레기 매립지랑 같은 거예요. 오염이 심하니까 사람들이 아픈 거예요. 아프니까 많이 사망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보세요. 구급차들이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연구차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이 동네는 이사 오면은 아프고, 아프면 죽고, 이사 오면 아프고, 아프면 죽고, 병원 갔다 와도 아프고, 병원 갔다 와도 아프고, 그러다 죽고, 그런 거예요. 왜냐? 여기에 사는 이상 아픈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계속 생겨요, 이거는. 그러니까 원래라면은 그 주거구역과 공장, 산업구역을 떨어뜨려 놨다면은 애초에 주거구역까지 이렇게 많은 영구차와 앰뷸런스, 구급차가 오지 않았겠죠. 그러면은 이런 정상적인 구역들, 정상적으로 사람 사는 곳과 오염이 좀 떨어져 있는 이런 정상적인 곳에 구급차들이 혹은 영구차들이 가지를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더 급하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이런 거를 좀 없애주면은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거예요. 왜냐면은 좀 여유가 생기니까요. 운구차라든지 구급차라든지 여유가 생길 거니까 괜찮아질 건데, 이게 토양오염을 없애는 게 쉽지가 않아요. 쉽지 않다기보다도 없애려면 오래 걸려요. 오염을 이렇게 발생시키는, 오염을 발생시키는 시설들을 제거하면은, 철거하면은 서서히 오염이 없어지긴 합니다. 근데 정말 서서히 없어지기 때문에 이걸 바로 효과를 보려면은 그냥 여기는 사람이 살면은 안 된다. 사람 사는 거를 금지를 시키면 된다는 거죠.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거는 건설적으로 사람이 살기 위해서 여긴 사람이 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뭐 공원으로 꾸며줘서 좋고, 그러니까 나무를 심으면은 이제, 어? 주거구역과 공장 사이에 약간 뭐라 해야 되나? 보기가 좋아요. 일단 보기가 좋아지고 아픈 사람도 없어질 거고, 아니면 쇼핑센터, 상업구역을 만들어도 나쁘지 않죠. 다른 빈 땅에다가 다시 마을을 만드세요. 보라색이 없는 곳에다가 주거구역, 이런 초록색 저밀도 거주지구역, 고밀도 거주지 구역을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음. 아, 그리고 이거는 요청해 주신 건 아닌데 아파요인데 약간 귀마개죠, 귀마개. 소음 때문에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의료 서비스가 충분히 제공되는지 확인하세요 라고 적혀 있는데, 이 의료 서비스를 한다고 해서 될 게 아닙니다. 이게 또 거주지야, 거주지. 세상에 사람 사는데 아파트야, 집이야. 근데 바로 옆에 모노레일 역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집 바로 앞에 기차역이 있는 거는 사는 사람 입장에서 좋긴 좋아. 좋은데 이게 시끄럽다는 거예요. 모노레일 역이. 보시면은 모노레일 역 소음공해가 팔십이나 됩니다. 팔십이면은 높아요. 보통 지하철역 같은 경우만 해도 어, 지하철역이 딱 오십이거든요. 지하철역 바로 붙어있는 집만 아프던가 그래요. 그 정도는 뭐 한두 집 정도는 그냥 이렇게 앰뷸런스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문제가 적을 수 있는데, 이렇게 소음공해 팔십 정도로 이렇게 또 넓어요. 얘는 볼래요? 소음공해 엄청 넓잖아. 이거 봐. 다 시끄럽다는 거예요. 여기서 잠을 자겠어요? 이게 밤 된다고 이게 모노레일역이 꺼지는 것도 아니고, 여기는 그래서 주거구역이 있으면은 안 된다. 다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집을 지으면 안 돼. 음, 오피스? 오피스 만들어 주겠습니다. 뭐 사무실 있는 건 나쁘지 않지. 사무실은 뭐 사람 사는 건 아니니까. 일하러 온 거니까. 아까 그 오염하고 비슷합니다. 죽나? 죽진 않는 것 같아. 시끄럽다고 죽진 않는데 이렇게 앰뷸런스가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아무래도 음, 낭비가 되는 거죠. 이게 배치를 잘 했으면은 문제가 안 생겼을 건데, 그만큼 다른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뭐 아픔이라든지 뭐 시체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살다 보면 아플 수 있는 거잖아요. 살다 보면은. 그리고 살다 보면은 죽을 수도 있고 자연적으로. 근데 이렇게 시끄러운 곳에 살기 때문에 아프다, 더러운 곳에 살기 때문에 아프다, 이거는 너무 슬프잖아요. 네. 거기에 살기 때문에 아픈 건데 이 시티즈의 시민들이 이사를 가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그럼 뭐해? 어차피 또 다른 사람이 거기 와서 사는데 그럼 또 아프다고 할 텐데. 그러니까 애초에 그런 구역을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여튼 이거는 그래서 시간을 좀 흘려야 될 것 같아요. 해골 모양이 사라지는 거를 보면서 오늘 고쳐드립니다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차 막히는 게 안 보이네. 어, 잘 하신 것 같아요. 도시를 어떻게 만들어야 잘 만들어요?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방법이 있겠죠? 뭐 제가 이제 시티즈 스카이라인 유튜버를 하고 있지만은 이게 정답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대답을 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건 게임이지만은 현실에는, 현실에는 오염이 심한 곳에 사는 사람이 분명히 있잖아요. 소음이 심한 곳에 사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현실에. 그러니까 이 게임으로 그런 오염된 구역에 그 주거구역을 만들거나 소음이 심한 구역에 주거구역을 만들어도 그게 컨셉이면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아, 나는 현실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런 걸 만들었다. 내 어? 도시건설의 철학이다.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거다. 그게 철학이면은 그건 잘 된 도시예요. 아니 뭐 그 게이머가, 플레이어가, 시장님이, 플레이어가 그렇게 게임을 하겠다는데 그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에이에스디 사일칠님께서는 나는, 나는 이거를 생각도 못했다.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런 철학이 없다. 어, 나는 그런 철학이 없고 난 이런 문제가 왜 생기는지 알고 싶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 이거였잖아요. 예. 이게 본인이 의도한 거면은 이렇게 고쳐달라고 안 했겠죠? 의도한 게 아니다. 의도한 게 아니니까 이렇게 제가 어, 오염된 곳에서 주거구역을 떨어뜨려 달라. 시끄러운 거를 그 집 근처에 짓지 말라. 어, 이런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슬슬 해골 모양이 사라지는 모습입니다. 이거 보면은 열대나들목에 모노레일을 놔야겠네요. 모노레일이 진짜 예쁘네. 모노레일이 그 승객 수가 적은 것도 아니고 예쁘잖아. 고가로 딱 다녀가지고 도로 위로.
바다나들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